무대 위의 왕자라 불리는 김용빈. 언제나 팬들에게는 강렬한 존재감을 남기며 무대 아래에서도 성실함과 따뜻한 미소로 사랑받아왔던 그가 이번에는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 선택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거장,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 조영수의 곡을 부르기를 단호히 거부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이 믿을 수 없는 상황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업계와 팬들에게 깊은 충격을 던졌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은 그동안 여러 차례 협업의 가능성이 거론되어 왔고 음악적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마이크 앞에 선 김용빈은 조영수 작곡가의 곡 제목이 등장하자 고개를 젓고 단호히 이 노래는 부를 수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순간 현장은 얼어붙었습니다. 팬들은 숨을 죽였고 관계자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믿기 힘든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왜 김용빈이? 왜 하필 조영수의 곡을? 이 단순한 물음은 곧 파도처럼 번지며 현장을 뒤흔들었습니다. 혹시 개인적인 갈등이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곡 자체에 숨겨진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 심지어 일부 팬들은 혹시 조영수 작곡가가 먼저 김용빈을 곤란하게 만든 건 아닐까? 라는 추측까지 내놓으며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음악적 선택이 아니라 양측의 관계에 근본적인 균열이 생긴 것 아니냐는 우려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거장입니다. 그가 만든 멜로디는 수많은 가수들의 인생곡이 되었고 지금도 각종 차트에서 명곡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런 그의 곡을 부르기를 거부했다는 사실은 단순히 노래 하나를 안 불렀다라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곧 전통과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처럼 느껴지기도 했고 동시에 김용빈의 자신감과 독립적인 음악 철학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과정이 너무 갑작스럽고 공개적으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거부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충격은 배가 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사건 직후 조영수 작곡가의 표정이었습니다. 카메라에 포착된 그는 당황한 듯 얼굴을 가리고 무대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리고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그는 너무 부끄럽다, 이런 일을 당할 줄은 몰랐다 라며 깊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음악계를 이끌어온 거장이 젊은 가수의 한마디에 그렇게 무너져 내린 듯한 반응을 보였다는 사실 자체가 이번 사건을 더욱 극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결국 모든 시선은 김용빈에게로 쏠렸습니다. 그는 왜 이토록 단호하게 거부했을까요? 단순히 개인적 취향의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가요계 깊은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갈등의 실체가 드러난 것일까요? 팬들은 그 대답을 기다리며 불안과 호기심 속에 휩싸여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번 사건이 앞으로 김용빈과 조영수, 그리고 가요계 전체에 거대한 파장을 불러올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김용빈의 갑작스러운 거부 선언 이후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웅성거렸고 일부는 눈물을 글썽이며 용빈이가 왜 저럴까? 무슨 사정이 있는 걸까? 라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현장에서 지켜본 방송 관계자조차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평소 김용빈은 후배답게 예의 바르고 선배들을 존중하는 가수라는 이미지를 쌓아왔기에 조영수라는 대형 작곡가의 곡을 공개적으로 거절하는 모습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사건 직후 업계에서는 다양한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어떤 이는 김용빈이 자기 색깔을 지키려는 강한 의지를 표현한 것이라고 보았고, 또 다른 이는 양측 사이에 알려지지 않은 갈등이 있었던 것 같다고 추측했습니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가 방송 전 리허설에서 김용빈에게 노래 방식에 대한 강한 지적을 했다는 소문이 돌면서 김용빈이 결국 참다 못해 본방송에서 거부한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건을 목격한 한 스태프는 충격적인 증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리허설 직후 김용빈 씨가 상당히 굳은 표정으로 분장실에 들어갔다. 그리고 매니저에게 이 곡은 내게 맞지 않는다. 절대 무대에서 부를 수 없다라고 말했다. 고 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이미 사전에 갈등이 싹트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정황이었습니다. 팬덤 내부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김용빈의 팬카페 러브빈에는 불과 몇 시간 만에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일부 팬들은 용빈이가 옳다. 그 누구도 강요해서는 안 된다. 라며 지지를 보냈고, 또 다른 팬들은 아무리 그래도 공개적으로 선배를 모욕하는 듯한 행동은 너무 충격적이었다. 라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덤이 찬성과 반대로 갈라지며 논쟁이 격화되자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언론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주요 방송사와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김용빈 조영수 곡 거부 사건이라는 키워드가 상위권을 차지했고, 각종 매체는 앞다투어 이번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특히 일부 언론은 후배의 돌발 행동에 자존심 상한 거장의 눈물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달아 사태를 더욱 키웠습니다. 반면 몇몇 평론가들은 이 사건을 단순히 예의 논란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가수와 작곡가 사이의 힘의 균형이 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해석했습니다. 즉, 더 이상 가수들이 작곡가의 권위 아래에서만 움직이지 않고 스스로 음악적 선택권을 행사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것이죠. 흥미로운 것은 사건 직후 조영수 작곡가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기자들의 질문에 명확한 대답을 피하면서도 짧게 제가 부족했던 것 같다, 부끄럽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발언은 또다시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는 겸손의 표현이라고 해석했지만 다른 이들은 실제로 조영수 작곡가가 어떤 잘못을 했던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양측 모두 명확한 입장을 내지 않으면서 추측과 소문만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 와중에 음악계의 다른 인사들이 속속 입을 열었습니다. 유명 프로듀서 한 명은 김용빈은 분명히 재능 있는 가수지만 이번 선택은 큰 위험을 안긴다. 업계에서 거장과의 관계를 등지는 것은 쉽지 않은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대로 한 후배 작곡가는 오히려 멋지다. 자신이 진정으로 부를 수 없는 곡이라면 당당히 거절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고 김용빈을 두둔했습니다. 상황은 시간이 갈수록 더 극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조영수 작곡가의 자택 앞에서 사과를 요구하며 시위를 벌였고, 다른 팬들은 김용빈 소속사 앞에 응원 화환을 보내며 지지를 표현했습니다. 그야말로 팬덤 전쟁이 오프라인으로 번진 셈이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현재 아티스트 보호를 위해 최대한 신중하게 대응 중이다. 곧 공식 입장을 발표하겠다 고 밝혔지만 그 발표조차 늦어지면서 불안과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무대 거부 사건을 넘어 한국 가요계가 직면한 구조적 문제까지 드러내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권위와 자유, 전통과 혁신, 거장과 신예의 충돌 속에서 김용빈과 조영수의 사건은 앞으로 오랫동안 회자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 갈등이 아니라 가요계 전체의 변화와 긴장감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